와가지고 옆에 가서 잡아먹지도 않고 해하지도 않고 와서 뜨뜻하게 지키고 있다가 새벽이면 가고 가고 그랬어요. 아유, 그런 소리 들어봤어요? 이 한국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다니까. 호랭이가 사자는 간도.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믿어집니다.
아, 그러면서 우리 형님을 봉식아 봉식아 또 하나님이 부르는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때는 아유 칠십 년대는요 초에는 기적이 많이 일어났어요. 삼갈산에 가서 기도만 하면요 그냥 우리 저 학사 예수장 목사님은 이렇게 사람들 얘기만 들으면 다 아시더라고. 그냥 지나 과거가 그냥 다 나오더라고. 앞에 것까지도 다 나오시고, 또 우리 어? 담임 목사님도 그렇고, 이 기도의 종들은 영안을 계시를 열려주셔가지고 성령으로 다 알게 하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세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알게 하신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알게 해주신다.
그거는 뭘로? 성령으로 이 말씀을 비춰서 하나님의 빛이 들어올 때 다 알게 하신다. 지금 여러분들 귀한 목사님들 만났으니까 수지 맞았어 안 만났어요? 수지 만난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수지. 근데 오늘 이 다니엘은 어떻게 됐어요? 뜻을 정해놓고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 성전을 세 번씩 하루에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걸 거절한 거야. 그 말을 들으면 거기다 절했으면 인간으로 생각할 때는 목숨이 안 죽을 것 같은데 죽으면 죽으리다. 한번 따라보세요. 죽으면 죽으리다.
죽으면
이야, 다시 한번 또 따라하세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들어가.
들어갔어요. 사자굴에. 그런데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왜 안 죽었을까?
서 다른 사자에
하나님께서 사자, 예, 천사를 보내서 사자 입을 꽉 막아버린 거야. 아, 그랬더니 이 다리오 왕이 속을 하요. 방백들한테. 이놈의 자식들이 나를 속였구나. 그때 이제 뉘우친 거야. 야, 다니엘아, 다니엘아, 너 죽지 않았냐? 하고 안달이 난 거야. 근데 가서 창, 창으로 들여다보니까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어. 그러니까 왕이 뭐라 그래? 야, 사실은 너의 하나님은 너를 살렸다. 여기 춤췄다 소리는 안 했는데 팍 가서 총을 쳤을 거야. 여기 뭐라고 성경에 우리 성경에 쓴 대로 해보자고. 자, 뭐라고 나왔냐면, 자, 자, 이십칠 절 누가 여러분들 다 같이 한번 읽어봐. 크게 뭐라고 뭐라고 성경이 말하고 말씀을 하고 있냐. 이십칠 절 시작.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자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이게 누구의 말이냐면 다리오 왕의 말이야.
아멘. 아멘.
너의 하나님은 구원도 하시고 사자 입도 막으시고 또 살리시고도 죽이시도 하고 구원도 하시고. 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야, 이런 하나님 여러분들 수지 마세요. 이런 하나님이 누구의? 우리 아버지야.
우리 아버지.
아, 수지 마세요. 나 우리 이번에 사모님 살리시는 거 보고 놀랬어.
아멘.
기적으로 그냥 완전히 세상 의사들은 희망이 없다 그랬어.
아멘.
그런데 완전히 깨끗이 치료해 주셨을까 안 해주셨을까?
치료해 주셨어.
치료했어요. 아무도 사기 완전히 그냥 그들은 아유 이제 <coughs> 몇 개월도 못 사시겠네요. 프로 쓰는 거 알아세요? 그랬더니 일 퍼센트래. 그런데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저도 세 번 죽었다 살아나고 우리 집 식구도 세 번 죽었다 살아나고 그 간증하려면 밤새껏 해야 되니까 간증 그까지만 할게요. 자, 다니엘을 살리신 하나님은 왜 살렸을까? 한번 맞춰봐. 조 목사님, 왜 살렸을까?
그 뜻이. 사람이 죽고 그러니까 살려드린 거죠.
아, 아니 성경제대로 해만 따라서 뜻을 정했다.
뜻을 정했다.
믿음으로 뜻을 정한 거야. 벌써 법령에 자기를 죽을지 알면서 목숨을 내는 거야. 다 같이. 성도들은 목을 내놓자.
성도들은 뭘
특히 목회자들은 목을 내놔야 돼. 그러면 하나님이 그 목숨을 책임져 줄까 안 책임져 줄까?
책임져요.
책임져 주신 거야. 할렐루야!
아멘.
오늘 목을 내놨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죽으면 죽인다 하고 들어간 거야. 법령을 어겨가면서. 죄가 있었어 없었어요? 육적으로는 죄가 될 거야. 강제로 씌웠으니까. 그런데 판결을 하면은, 재판관이 판결을 하면은 육적으로는 걸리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 말을, 자, 우리 전도사님 같은 하나님 말 들을래? 세상 임금 말을 들을래?
하나님 말을.
이게 하나님 말씀을 순종한 거야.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죽는다. 그리고 들어갔는데 죽어서 살았어.
아멘. 살았어.
살았어. 거기다 저러면 돼 안 돼? 와 임금한테.
아닙니다.
십계명에 뭐라 그랬어?
아닙니다.
다른 신을 내게 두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고 절하지도 말고 일, 이 계명이 그랬거든. 그게 다니엘은 그것을 지켰어 안 지켰어?
지켰어.
지켰어.
여러분들도 꼭 지켜야 돼요.
아멘.
하나님이 하라 그러면 한번 따라하세요. 하나님이 하라 그러면 하고, 뛰라 그러면 뛰고, 앉으라면 앉고, 목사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은 하고, 뛰라면 뛰고, 아니라면 앉고, 목사님이
순종하라면 말씀을 순종하고, 아, 목사님 말씀도 순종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전체 순종해야 돼.
순종하라면 아멘. 아멘.
순종하면은 지금 다니엘이 뜻을 정해서 하나님 말씀을 거절 않고 뜻을 정하고 알고도 들어간 거야. 참, 알고도 죽을 아주 그 여러분 같으면 죽인다 그러는데 그 저, 저기 절하는 죽인다 그러는데 창문을 열어갖고 버젓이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했어.
기도해.
이미 이제 죽은 목숨이야, 그죠?
아멘.
죽은 목숨인데 하나님이 반대로 바꿔놓으셨어, 안 바뀌었어요?
바꿔놨어.
바꿔놨어요, 바꿔놨어요. 하나님, 이게 우리의 하나님이시야. 우리 하나님이요.